어디서 나타나지?
줄넘기를 만났어.
안녕하십니까, 줄넘기는? 자, 오늘은 크루거, 그리고 크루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토드와 크루거의 연결하는 토드 크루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거란 무엇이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토드가 크로스에서 다리를 드는 거라고 했어요. 무릎을 드는 거를 토드라고 했어요. 그러면 크루거는 크로스가 아니라 오픈해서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 오픈해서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오픈해서 다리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다리가 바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들어갈 때 살짝 안으로 들어갑니다. 역시 손잡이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웬만하면 손이 전체가 다 들어가서 같이 돌려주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주의할 점은 한 손은 무릎 아래 있고 한 손은 자유로워요. 그러면 이렇게 휘어지는 일들이 많겠죠. 높낮이가 틀리겠죠. 그러면 줄은 어떻게 지나가요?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으로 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박자를 잘 맞춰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양손의 박자를 딱 같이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자, 거울 보고 자세 연습할 때 양손 박자 같이 맞춰서 한 손이 밑으로 들어가고 한 손이 위로 들어가지 않도록 같이 들어가는 연습을 한번 해봅니다. 요게 1단계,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1단계 시작! 옥재형 보이게.
배려, 배려.
자, 2단계는 여기서 점프를 뛰면 되겠죠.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크루거에서 점프를 뛰고 줄을 넘기면 이 줄을 넘을 수가 없어요. 왜냐? 이쪽 손이 보이시나요? 이쪽 손이 일로 들어와야지 넘을 수가 있거든요. 깔끔하게 넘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동작이. 자, 그렇기 때문에 크루거를 바로 넘지 않고 처음에 연습할 때는 크루거 사이드 또는 스윙. 그래서 1, 2, 3, 4, 5, 6, 7, 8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연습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토드와 크루거 연결하는 방법. 토드와 크루거를 연결하는 방법.
머리 친것 같아요.
자, 토드와 크루거를 연결.
네. 쳤어요. 분명히 누가 친 거예요.
멈췄어?
쓸 거예요. 아마도 쓸 거예요. 아마도.
아, 여기서 유명해.
아마도요. 아마도요.
아, 진짜 북한.
아마도요.
토드와 크루거를 연결하는 방법. 토드와 크루거 연결하는 방법에서 1, 2, 3, 4. 토드 크루거라고 하거든요. 자, 요거 연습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드를 넘고 사이드 옆에 스윙을 치는 거예요. 토드를 넘은 다음에 스윙 1단계. 자, 크루거에서 토드로 넘어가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넘고 스윙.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토드, 사이드, 크루거, 사이드. 이렇게 사이드로 빼는 거예요. 자, 토드에서 토드를 넘고 사이드를 빼는 걸 이론으로 알아두신 다음에, 자, 어떻게 뺐어요? 이렇게 뺐죠. 이 발을 그대로 내려놓으면서 크루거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손은 토드 크루거, 토드 크루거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이쪽 손은 팔자를 그리는 거예요. 자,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만약에 연습을 해서 하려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부분 연습을 해야 돼요. 자, 1단계 연습을 한 후에 여기에서 발 넘어가면서 크루거 들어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런 연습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발 들고 있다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한 발 들고 있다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그러면 토드 크루거가 돼요. 보세요. 토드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자, 그럼 토드에서 크루거 넘어가는 게 됐죠. 자, 그러면 크루거에서 토드 넘어가는 방법. 크루거 사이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놓고 토드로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건 크로스. 크로스에서 이 발 들어가면서 토드 들어가는 거예요. 연속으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 느낌을, 이 감각, 이 느낌을 기억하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하는 거죠. 토드, 크루거, 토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눈치가 빠르신 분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줄을 넘지 않습니다.
알았다.
줄을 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네!
뭐 알고 있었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저도요.
자, 보세요. 넘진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세요. 자, 줄을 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줄에 걸릴 염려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팁을 줘도 되나?
근데 여기 저도 되나?
모르겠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자, 줄이 먼저 땅에 닿고 발을 바꾸시는 거예요. 줄이 먼저 땅에 닿고 발을 바꾸시는 거예요. 닿고 바꾸고, 닿고 바꾸고, 닿고 바꾸고. 줄이 먼저 땅에 닿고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는 익숙해지면 빨리 해도 줄에 안 걸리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토드 크루거입니다. 우리 연습 한번 기억하면서 토드 크루거 연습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줄넘기는
오궁쌤!
개인기, 개인기.